안녕하세요. 모두의 충전소의 김호연 목사입니다. 또다시 월요일 한 주가 시작되었죠. 저도 지금 아침 5시 16분 4월 6일 월요일이죠. 저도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을 내시고 한 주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와 또 하나님 말씀 앞에서 갈등과 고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 본문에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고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사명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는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며 죄인으로서 모든 진노를 대신 받아야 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결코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명은 아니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도망치고 싶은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먼저 베드로와 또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로 가십니다. 34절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제자들에게 괴로운 마음을 이야기하고 함께 깨어 있어 달라고 요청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합니까? 잠들어 버리죠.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미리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파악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명의 마지막 단계를 이렇게 준비하고 계실 때에도 제자들은 그저 이 새벽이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졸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주님의 계획과 또 그분의 사역으로 초대하실 때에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깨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요청이 있을 때에 잠들어 버리는 제자들처럼 되지 마시고 그분의 마음을 깨닫고 또 그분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깨어있는 귀한 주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졸고 있는 제자들을 뒤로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5절과 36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리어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즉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하셨고, 그리고 실제로 그 힘을 가지고 십자가 사명을 완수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기도라는 단어를 이렇게 떠올리면 가장 먼저 함께 생각하는 것이 소원 성취입니다. 맞습니다. 기도는 소원 성취입니다. 그런데 누구의 소원 성취입니까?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알 수 있듯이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 성취를 위해 나를 쳐서 순종하게 만드는 과정, 그것이 바로 기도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때 간구하는 모든 것이 순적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 기뻐하시는 성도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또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면서 또다시 말씀을 묵상하며 삶의 목적을 바르게 다듬어 갑니다. 예수님처럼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내 뜻을 하나님 위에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간구하지 않은 우리의 필요까지도 채워질 줄 믿사오니 주를 위하여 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